지나간 시간은 추억 속에 묻히면 그만인 것을 나는 왜 이렇게 긴긴 밤을 또 잊지 못해 새울까. 창틈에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
오늘은 우리 당 인민이 세계 무대로 방울을 전하는 그런 시기를 다가오게 됩니다. 이 세계 각 리더하고 각 나라하고 우리하고의 철저한 관계가 맺어질 것입니다.
나는 이승만입니다. 미국 와싱턴에서 해내 해외에 산재한 우리 이천삼백만 동포에게 말합니다. 어디서든지 내 말 듣는 이는 자세히 들으시오. 들으면 아시려니와 내가 말한 것은 제일 중요하고 제일 기쁜 소식입니다. 자세히 들어서 다른 동포에게 일일이 전하시오. 우리 내지와 일본과 만주와 중국과 서백리아 각처에 있는 동포들은 각각 생을 지켜주시니.
우리 모두는 어머니의 품을 그리워합니다.
그렇게 어려웠던 시절 자식들을 키우기 위해 못할 일이 없었던 어머니의 땀과 눈물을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대의원 동지 여러분, 공산주의의 광기를 누르고 자유와 민주주의의 깃발로 세워진 위대한 조국.
기다리던 새벽이 오면 어제보다 커진 내 방 안에 하얗게 밝아온 유리창에 썼다 지운다 널 사랑해.